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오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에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이 규례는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앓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유출병의 정결 규례를 마무리하면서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 정함과 부정함에 관한 규례에 대해 마지막으로 제사장에게 전하는 당부를 통해 최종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먼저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규례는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된 자와 불결기에 앓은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한 것이니라. 이 말씀이 십오 장에 언급했던 유출병의 여러 가지 경우들에 대해서 정리하고 있다라는 건 쉽게 알 수 있죠. 그러나 나머지는 유출병에 관한 일반적인 경우들을 정리한 것인데 삼십삼 절 하반절은 생리기간의 여성과 동침한 자라는 특정 사례에 관한 것입니다. 게다가 이 말씀으로 십오 장과 정결규례, 십일 장부터 십오 장까지 쭉 말씀했던 정결규례 전체에 관한 말씀을 마치고 있으니 우리가 주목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앞서 이십사 절에 딱 한 번 언급되었던 내용, 여사, 여성의 정상적인 유출에 관한 경우에 포함된 말씀을 삼십삼 절 하반절에 두드러지게 마지막으로 결론에 부각시키고 있다라는 것은 곧 이 말씀에서 강조했던 것으로 십오 장과 전체 정결 규례를 결론 짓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말씀은 우리가 앞에서 충분히 살펴봤던 것처럼 전혀 우리 성경 번역에 표현되어 있는 것처럼 불결하고 부정해서 낙인을 찍고 차별하기 위한 그런 규례가 아닙니다. 오히려 고대 사회의 여성의 인권과 생명을 귀히 여기며 보호하도록 한 하나님의 사랑의 규례죠. 그러니 이 말씀을 통해 거룩은 곧 일상에서 생명과 생명을 사랑하고 보호하는 것, 그 사실을 강조하면서 결론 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정결하고 거룩하게 산다라는 건 일상을 살면서 주변에 있는 약한 사람들, 또 사회적, 육체적, 정신적, 종교적으로 소외된 사람들을 살피고 돌보며 살아가라는 말씀을 이렇게 결론 짓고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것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되는 건 고대 사회에서 이렇게 살아간다는 건 그 당시 이방인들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사는 것입니다. 멀리 갈 것도 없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면서 수많은 학대와 고통의 나날들을 살았지, 그들이 종이기 때문에, 사회적 약자이기 때문에 보호받고 돌봄받았던 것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바로가 너희가 이제 게을러졌구나, 그래서 제사하러 나갈 그런 생각을 하는구나 하면서 더 고된 노동으로 압제했죠. 그러니 그렇게 힘의 논리나 돈의 논리가 지배하지 않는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를 만들어 가도록 하나님의 율법과 규례를 따르는 그런 축복된 나라를 만들어 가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놀라운 꿈을 심어주고 계신 말씀이 바로 일상 정결 규례에 대한 말씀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레위기 말씀을 읽을 때는 이게 무슨 상관이 있고 이게 오늘 우리의 현실에 무슨 의미가 있는가, 또 이건 너무 어렵고 복잡하고 이런 세세한 규례까지 꼭 읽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지만, 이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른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고 이루고 누리라는 가슴 벅찬 꿈을 심어주고 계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 들을 때 얼마나 가슴이 뛰었겠습니까? 자기들은 지금까지 그렇게 압제받고 그렇게 학대당하고 그렇게 소외당하면서 살았는데 그런 사람이 없는 나라, 하나님이 오히려 그런 약자들을 보호하시고 세우시고 돌보시는 그런 나라를 함께 만들어가는 꿈을 꾸게 하셨으니 얼마나 설레었겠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일상에서 정결과 거룩을 지키며 약자들을 돌보고 살피는 그 사랑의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그대로 맞닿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는 이들은 강자 앞에 굴종하고 약자 앞에 힘을 과시하면서 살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애굽의 바로였죠. 이제 애굽이 망한 것을 모릅니까? 라고 신하들이 얘기를 하는데도 그렇게 이스라엘 종들을 다 내보내면 자기의 권위가 무너지고 이 백성들 앞에서 체면이 없고 자기 왕권이 흔들릴까 봐, 즉 사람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계속 더 압제합니다. 절대 내보내지 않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의 삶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그 무한한 사랑을 신뢰하기 때문에 눈앞의 이득을 따라 살거나 강한 힘을 가진 자의 편에 서서 살지 않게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한 생명을 귀히 여기며 돌보고 살피게 마련이죠. 그러니 거룩은 곧 하나님을 경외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세세하게 항목과 조항을 말씀해 주신 걸 지켜나가는 것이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아니고 거룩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분별하고 구별하여 사람에게 보이든 보이지 않든 자신을 정결케 함으로 방자하게 성소에 나가는 일이나 또는 나로 인해서 공동체가 위태롭게 되는 일, 특별히 약자들을 소외시키고 차별하고 혐오하는 일을 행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마치 사랑하는 남녀가 사랑하는 그 사람으로 인해서 먹는 것도 구별되고 시간도 구별되고 삶도 구별되는 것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는 것이죠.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경외는 하나님이 너무 무서워서 두려워 벌벌 떠는 것이 아니라 마치 우리 청소년들이 연예인이 좋아서 자기 좋아하는 연예인 앞에 서면 아무 말도 못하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 너무 좋아서 하나님 너무 좋아서 우리가 그 앞에 멈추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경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곧 거룩이기 때문에 나중에 에스겔 이십이 장에 가면 이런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 가운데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이 땅 백성은 포악하며 강탈하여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였으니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 말씀하고 있는 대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게 되자 고관들은 부정을 행하게 됩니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게 되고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해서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할 뿐 아니라 나그네도 학대합니다. 하나님 경외함을 잃어버리게 되자 거룩과 정결, 정의와 공의가 다 무너져 내려서 또다시 이방 백성들과 자기들의 애굽에서 당했던 것과 똑같은 일들을 행하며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이 하나 다를 바 없이 구별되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근데 이 말씀을 하면서 가장 먼저 사실 제사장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여기 말씀하고 있는 대로 제사장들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범했고 성물을 더럽혔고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전혀 구별하지 않았고 또 사람들이 그렇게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분별하도록 가르치지 않았고 자기들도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제사장 먼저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르니 하나님 꿈과 비전으로 주셨던 제사장 나라가 무너져 내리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그래서 오늘 이 정결, 일상의 정결 규례를 말씀하면서 삼십일 절에 제사장에게 이 거룩을 부탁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이 정결 규례를 마치면서 제사장들에게 특별히 당부하고 부탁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이 백성들에게 부정한 것을 가르쳐 그것을 분별함으로 정결을 지키게 하라는 말씀이죠. 그렇지 않으면 백성들이 거룩한 성막을 더럽히게 되고 나답과 아비후처럼 부정한 중에 죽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아, 그러면 구별된 제사장, 사역자들이나 목회자만 거룩을 잘 지키고 그들이 가르치게 하고 이러면 되겠구나. 전혀 그런 것이 아니죠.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는 건 또다시 나만 거룩을 지킨다고 거룩과 정결을 지켜낼 수 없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제사장들은 따로 기름 부음 받아 세워졌고 거룩한 성소에 구별되어 직임을 감당한다고 그 안에만 갇혀 있어서는 결코 안 된다는 말씀이죠. 제사장들이 성소에서 지키는 거룩은 곧 백성들이 일상에서 지키는 거룩과 연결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로 말한다면 나만 예수 잘 믿는다고 믿음을 지킬 수 있거나 우리만 예배 잘 드린다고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부단히 복음을 전하며 부단히 그 복음을 가르쳐 지키게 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 교회도 가정도 일터도 거룩을 잃어버려 무너지고 말게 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예수님도 승천하시면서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가르치는 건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것 지키지 못해도 가르치기만 하면 되니까요. 그러나 가르쳐 지키게 하는 건 내가 먼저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먼저 그렇게 살며 본을 보이지 않으면 상대방에게 아무리 그거 지키라고 해도 지킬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최대 과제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당시 제사장들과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시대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세상이 볼 때 자신들과 별다를 것 없이 예수 믿어도 똑같이 욕심 많고 똑같이 시기하고 질투하고 교회에도 싸우는 일이 있고 돈을 따라 선택하고 결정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아름다운 믿음의 본을 보이기보다 예배하는 것으로 만족하는 신앙생활에 머물렀던 것을 가장 먼저 아픈 마음으로 회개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거룩과 정결이 무너졌기 때문에 세상이 아픈 것이고, 우리도 우리를 기준으로, 나를 기준으로 예배도 봉사도 또 여러 가지 일들도 선택하고 결정하고 무슨 일이 있으면 예배도 때로 뒤로 미룰 때가 있고, 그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못했기 때문에 다음 세대에게 믿음이 잘 전해지지 못하는 것에 대해 뼈아픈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비와 긍휼을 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거룩이라고 오늘 정결 규례의 결론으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누차 이미 반복되어 나왔지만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거룩함으로 사는 자는 이런 축복을 받는다라고 잠언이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이 말씀을 정말 믿는다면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을래 않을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아무리 자녀들에게 피난처를 마련해주고 또 아무리 많은 유산을 물려준다 해도 그것이 견고한 의뢰가 되지 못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먼저 경외함으로 나가는 것, 그것이 사망의 그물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한다는 것이죠. 시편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예수님 하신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말씀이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십니다. 오늘 이 하루 저와 여러분이 내가 채우고 내가 얻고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하기 위해 살아가는 것 아니라 하나님 경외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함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을 사는 동안 한 가지라도, 한 가지만이라도 내가 믿음으로 선택하고 결정하며 먼저 약자들을 살피고 돌보는 사랑의 삶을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사랑과 지혜를 먼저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인 예배, 또 내가 주님의 말씀 앞에 멈추는 묵상과 또 성경을 읽는 자리, 또 기도하는 자리를, 그 시간을 반드시 내고 하나님 경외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모든 삶에 하나님 말씀하신 이 거룩의 능력, 하나님 경외하는 자에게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귀한 축복으로 가득 채우시기에 세상과 다르게 말씀 따라서 선택하고 결정하며 얼마든지 거룩하고 정결하게 살아가는데 부족함 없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거룩과 정결로 살아가라는 주님의 말씀을 뼈아프게 듣습니다. 다른 것보다 주님 경외함으로, 세상과 다른 말씀을 따라 선택하고 결정함으로 예배를 귀히 여기고 하나님의 것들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삶을, 또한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고 약한 자들, 병든 자들, 소외된 자들을 위하여 살피고 사랑을 나누고 중보하며 기도하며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우리들로 인해 세상이 아프고 다음 세대에게 믿음이 잘 전하여지지 못함으로 인하여 이 시간 회개함으로 주 앞에 엎드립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그러니 오늘도 우리에게 더욱 지혜와 능력과 사랑을 부어주셔서 먼저 내가, 내가 먼저 거룩과 정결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 주님을 경외함으로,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거룩과 정결을 지킬 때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는 거룩의 능력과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축복을 가득 누리기에 우리의 자녀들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삶임을 분명히 보고 뒤따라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도 그런 삶이 있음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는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바로 우리 삶을 통해 일으켜질 수 있도록 오늘 이 하루 우리가 주와 동행케 하시고 주님 우리를 붙들어 축복하시는 그 축복으로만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며 우리가 거룩과 정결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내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살아가기로, 거룩과 정결을 그렇게 지키며 살아가기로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